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아, 요거는 판매용이죠. 판매용 말벌 포획기인데 지금 보시면 이쪽에 세 마리, 이쪽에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열 마리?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이건 만든 거죠. 어, 베트남, 베트남에서 질문이 있어서 어, 이걸 구입을 하고 싶다라는 뜻으로 제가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구입하냐라고 물어보신 것 같고, 근데 제가 구입을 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는 없잖아요. 우리나라에서만 판매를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때 만든 것에 이렇게 흑말벌 무대기로 들어왔고요. 요거는 단점이 뭐냐면 이 나방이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나방의 기름 성분이 이 포획기 냄새를 가려버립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잘 안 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줘야 이 냄새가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창 잡히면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해서 그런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왜? 왜 왔어? 왜? 왜 임마? 아, 요, 요놈들 요 세 마리 문제입니다. 문제. 아, 저놈들을 아, 누가 키울 사람 있었으면 좋겠어요. 키울 사람 있으면 그냥 드리고 싶습니다. 야네들 사료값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사료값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말벌 포획기를 이렇게 옮겨놨죠. 자, 요 위에 걸려있던 걸 또 이제 주로 잘 들어오는 놈 하나만 빼고 옮겨놨고요. 자, 여기는 아, 많이 들어오지 않았죠. 뭐 그냥 둘, 여섯, 일곱, 일곱 마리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다섯, 어, 이쪽에 다섯 마리 들어와 있고, 어, 여기도 이제 한 마리씩 들어오긴 시작하죠. 그리고 이게 야네들의 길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길목. 저 가운데 보면 그 밀랍, 밀랍 정제한 물을 가운데 놓고요. 그 한 가운데다가 어, 말벌 유인제, 유인제를 콜라병, 작은 콜라병에 담궈서 저 가운데 띄워놨습니다. 냄새가 계속 올라오라고.
어, 여기는 이제 우리 봉장의 상단이죠, 상단. 여기 앞에가 봉장이니까 상단 부분. 여기 한 마리 들어와 있고, 그러면 여기는 반대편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바닥에 지금 기어다니는 것까지 일곱 마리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제 최상단이죠. 저희 봉장의 최상단입니다. 네, 여기에 들어와 있는 건 현재 한 마리. 어, 또 있다. 요, 요 안에 또 있네요. 눈에 보이는 거 밖으로 나온 건 한 마리인데 안에 또 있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벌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게 말벌 유인제도 중요한데 이 시기, 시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벌이 무조건 유인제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 들어오는 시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 봉장이죠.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 드럼통, 그 다음에 작은 말벌 포획기, 그 다음에 여기 입구에 하나씩 있고, 뒤편, 뒤편지 여기 하나 있죠. 그리고 그 뒤에 여기에 하나 있고, 말벌이 이쪽, 이쪽에서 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가장 많이 오는 게 이쪽에서 많이 옵니다. 정면 쪽에서. 정면 쪽에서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아, 요 놈은 안 뺐죠. 요 놈 말벌이 잘 들어와요. 딱 요 자리에서 잘 들어옵니다. 근데 현재 셋, 넷, 다섯 마리, 살아있는 놈 다섯 마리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요 자리에서 가장 잘 들어와요. 요 위에 어닝에다 걸어놨을 때. 그리고 이제 제 봉장의 오른쪽이죠. 가장, 아, 말벌이 활동을 많이 하는 곳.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벌들도 말벌의, 말벌을 막기 위해서 포진을 하고 있죠. 이렇게 전투 형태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투 형태를 갖추고 있다. 어, 지금 보시면 제가 말벌 죽인 게 바닥에 지금 많습니다. 지금 다 두드려 잡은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마리 왔고. 아, 이건 지능적이, 지능적. 자, 그리고, 어, 봉장 우측으로 지금 가장 많은 말벌이 들어오죠. 지금 여기도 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리, 현재 살아있는 놈 여덟, 저 반대편 하나, 아홉. 어이구, 밑에 벌 깔려 죽었겠다, 씨.
오, 다행히 한 마리도 안 깔려 죽었네. 요 새끼, 요 새끼 깔려있네. <laughs> 붙어 있습니다. 아홉 마리 잡혀있고. 그래서 어, 여기 나무 밑에 지금 있는 게 둘, 넷, 일곱 마리. 이제 일곱 마리 잡혀 있습니다. 아닌가? 맞지? 네, 일곱 마리 지금 들어있고요. 제 봉장 기준에서 왼쪽보다는 오른쪽에 많이 들어오죠. 오른쪽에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 자, 이게, 이게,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게. 제 봉장에, 아, 물이 있고, 저 밑에 보면 물 있죠? 습이 있고, 이게 서늘하고, 아카시나무 때문에 햇빛이 잘 안 들어오고, 왜냐면 이쪽은 뻥 뚫렸는데 요 위에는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아카시나무가 있고. 그래서 여기에도 똑같은 말벌 포획기를, 어, 이 새끼도 밑에서 막 나오네? 여기 밑에가 어디가 떴다는 얘기죠? 아, 기울어져 갖고 떴는가 봅니다. 무게중심을 좀 옮겨줘야지. 요, 요 바닥에 틈 사이로 지금 빠져나오는 놈들이 있네요. 빛이 들어간다 그 얘기죠. 그래서 바닥 틈 사이로 지금 빠져, 금방 몇 마리 빠져나왔고, 여기에 보면, 어, 뭐 털보 말벌, 장수 말벌, 흑말벌 가릴 것 없이, 나방까지 가릴 것 없이 지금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위에 뭐 천장에도 굉장히 많이 붙어 있고 몇 마리인지 알 수 없고, 계속해서 어, 지금 여기 있다 보면 이렇게 금방 또 하나 빠져나와. 아, 이 구멍으로, 이 구멍으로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이, 이 새끼들이 이 구멍으로 들어가고 이 구멍으로 나오고 그래요. 이게 본래, 원래 말벌 포획기 구멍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못 써요. 이게 잘 빠져나오거든. 이게 빛이 들어가면 얘네들이 이 빛을 따라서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다 막아버렸죠. 다 막고, 아, 이런 식으로 구멍을 다시 최하단에 내놓고 이걸 이런 식으로 끼워놨습니다. 이게 말벌이 요 관을 타고 들어가게끔 이렇게 끼워놓은 거죠. 이 관을 타고 들어가서 이 관이 어두운 빛이 이렇게 돌리면 어두운 빛이죠. 들어갈 때는 이리 들어가지만 위에서 햇빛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리 못 나오죠. 금방 여기서 또 하나 빠져나오죠.
자, 요 틈 사이로, 요 틈 사이로 빛이 들어가니까, 요 틈 사이로 빛이 들어가니까 이 안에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게 기존의 말벌 포획기 입구는 잘못 뚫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피스로 해서 이렇게 박아서 막았는데 그 틈 사이로 빛을 또 타고 또 빠져나오는. 이게 기존의 말벌 포획기의 구멍은 이렇게 막는 게 좋다. 이렇게 막아버리고 밑에 하단을 다시 뚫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요 한 놈 금방 나왔다가 또 들어가 버리고 요런 식으로 해서 해놓으시면 요리 들어가서 어둡기 때문에 잘 안 나온다는 거. 장판이 하얀색이죠. 하얀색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면 안 되겠죠. 검은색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야 빛을 흡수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그래도 좀 잘 못 빠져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가운데 원뿔 기둥이 있기 때문에 그 위로 계속해서 기어 올라와서 이 안으로만 들어오면 끝납니다. 아, 여기는 요즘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밑으로도 빠져나가기도 하고 계속해서 들어오기도 하는데, 아무튼 지금이 말벌이 이제 배가 고플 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유인제가 좋아서, 유인제가 좋아서, 포획기가 좋아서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제 말벌이 여왕을 다 길러낸 시점이 거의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이씨. 그래서 아, 이제는 말벌이 배가 고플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놈들이 먹이, 먹이, 먹이인 꿀벌을 잡으러 오기도 하지만 이제 지네들 배를 채우기 위해서 어, 봉장에서 먹을 걸 찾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외부에다가 사양수를 놓는다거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죠. 말벌이 와서 그 사양수를 먹고 꿀벌을 잡아가 버리기 때문에 외부에 사양수가 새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외부에는 말벌이 먹을 것을 없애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자기 봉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아카시, 아카시가 가려져 있죠. 어둡죠. 어둡고 습하고 이런 곳에 주 포획기를 갖다 놓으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는 제 말벌 포획기에 상당히 많은 양의 지금 말벌이 잡혔다는 거. 그래서 제가 말벌 유인제를 이거저거 쓰죠. 근데 말벌 유인제에다가 야를 이제 이 유인제가 판매용이에요. 근데 판매용을 좀 부으면 이렇게 위에 빈 공간이 생기죠. 그러면 우리는 유인제도 사야 되거든요. 내가, 내가 만들지 않으면 유인제를 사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사야 되죠. 그것 때문에 저는 설탕물을 또 받아옵니다. 이렇게 설탕물을 받아서 이 유인제 빈 만큼 계속 채워요. 여기다 설탕물을. 맑은 설탕, 설탕물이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사용을 합니다. 지금은 어, 설탕물을 말벌이 아, 먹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말벌 유인제와 설탕물을 이렇게 계속 채워서 채워서 흔들어서 아, 말벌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말벌입니다. 이제 제 봉장에 이 정도로 들어왔다는 건 곧 있으면 약 일주일이나 이주일 후면 이제 아, 여러분 봉장에도 말벌이 설치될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